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칠일공삼일 신제품 소개입니다. 칠일공삼일 레고 미니피규어 마블 스튜디오입니다. 부품수는 열 개이고 출시가격은 사천구백 원이고 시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. 진짜 너무 다 잘 나오긴 한 것 같네요. 우선 화이트 비전부터 보시면 너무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소품인 컴퓨터도 괜찮네요. 그리고 완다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나온 완다 중에 제일 잘 나왔네요. 이 대 캡틴 아메리카입니다. 프린팅도 화려하고 날개도 잘 나왔네요. 버키입니다. 프린팅은 역시 화려하고 지금까지 나온 버키 중에 제일 잘 나왔네요. 그리고 버키도 방패가 있어서 좋네요. 소서러 수프림 스파이더맨입니다. 처음에 헤드 보고 머리만 남은 앤트맨인 줄 알았습니다. 그냥 언마스크 헤드겠죠? 좀비 캡틴 아메리카입니다. 고퀄이네요. 방패 웨더링이 마음에 듭니다. 워로드 가모라입니다. 역시 프린팅은 화려한데 무기가 조금 아쉽네요. 모니카 램보입니다. 프린팅도 화려하지 않고 소품도 별로라서 아쉽네요. 게다가 디즈니 플러스도 아직 안 나와서 리뷰로밖에 보지도 못했는데. 캡틴 카터입니다. 굳이 왜 여기도 나온 건지. 프린팅이 화려하긴 하지만 다른 캐릭터를 추가해주지. 아쉽네요. 로키입니다. 피규어는 그냥 그런데 소품들이 마음에 드네요. 개구리 토르는 레전드인 것 같습니다. 그냥 개구리일 줄 알았는데 신형이고 게다가 묠니르까지 들고 있다니 대박이네요. 스타로드입니다. 역시나 고퀄이네요. 원래 스타로드보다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레이디 로키입니다. 역시 잘 나왔네요. 하지만 악어 로키의 투구가 없는 점은 아쉽네요. 지금까지 레고 칠일공삼일 신제품 소개를 해봤는데요. 너무 멋있는 피규어가 많아서 마블 팬이면 꼭 사야 될 것 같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